첫 번째 소식입니다. 올해 100회째를 맞는 전국체육대회에 참가할 울산선수단 결단식이 시청 대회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지난 27일 선수 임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100회 전국체육대회 울산선수단 결단식이 열렸습니다. 결단식은 오흥일 울산시체육회 사무처장의 경과보고와 단기 수여, 선수대표 선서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제100회 전국체육대회는 오는 10월 4일부터 7일간 서울 일원에서 치러지며 울산 선수단은 육상과 수영 등 41개 종목에 955명이 참가합니다. 울산 전시 컨벤션센터의 건립과 효율적 운영을 위한 울산 전시 컨벤션센터 운영 자문단이 지난 27일 제1차 자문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에 출범한 운영자문단은 시설 건립 및 운영 준비와 관련하여 전문 조언이 필요할 경우 수시로 개최됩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자문위원 위촉장 전달과 함께 울산 전시 컨벤션센터 건립 추진 현황 보고와 각종 현안 사항에 대한 자문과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현재 울산 전시 컨벤션센터는 공정률 33%로 총 1,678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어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건립 중입니다. 지난 27일 시청본관 상황실에서 울산 축제육성위원 등 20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축제육성 발전 방안 용역 중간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지역 축제육성 발전 방안 최종안 수립을 앞두고 투입 예산 대비 효과와 성과가 미흡하다는 지적이 제시됨에 따라 전문가 의견 수렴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지역 축제 내실화는 곧 울산관광 활성화로 이어진다며 이번 축제 육성 용역을 통해 울산축제가 더욱 발전해 울산관광 활성화의 기폭제가 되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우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로맨틱 코미디 연극 운빨 로맨스가 울산 현대예술관 소공연장에서 열립니다. 그림을 사랑한 화가 빈센트 반 고흐의 이야기가 10월 4일과 5일 울산을 찾아옵니다. 쇼미더머니에서 화제가 되었던 래퍼들의 무대를 라이브로 즐겨보시죠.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